대답 안 한다. 네. <laughs> 그래서 이은미 좋아하시면 콘서트 이렇게 오시기 전에 유튜브 접속하셔서 이은미 공식 채널 다 공짜로 들으실 수 있어요. 미리 조금 이번 콘서트에는 무슨 노래 연주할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미리 조금 들어놓고 오시면 공연 훨씬 즐거울 수 있잖아요. 그거 아세요? 한국 와서 공연하면 막 감동받아 막 펑펑 우는 영상들이 유튜브에 막 떠돌아다녀요. 한국 관객들 떼창 때문에 그렇대요. 근데 전 여태까지 한 번도 그런 모습을 제가 느껴보지 못해가지고.
사과하지 않을 거야.
기특하다. 저 이거 있잖아요, 여러분. 너무 감동적이지 않아요? 제가 이런 영상 한번 꼭 올려보고 싶습니다.